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하면서 현지 기독교인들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탈레반은 반기독교 정서가 강한 집단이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대규모 박해 위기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의 한 기독교인은 최근 유튜브 영상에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알렸습니다. 그는 자기가 버림받은 기분이 들지만 아프간에 남아 하나님의 일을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그곳에 있는 지하교회를 잊지 말기를 전 세계에 호소했습니다. 4분가량의 영상에서 남성은 오늘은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 통치의 첫날입니다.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는 20년 동안 너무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감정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일했던 모든 것들이 하룻밤 사이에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마음이 상한지 아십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국제기독교협회 ICC에 따르면 아프간 기독교인은 대략 10,000에서 12,000명 사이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슬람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입니다. 미국의 기독교 온라인 뉴스 매체인 크리스찬 헤드라인은 아프가니스탄의 지하교회 네트워크 지도자들이 탈레반으로부터 당신들이 어디에 있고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는 경고의 편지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탈레반은 심지어 시민들의 휴대전화를 검사하면서 전화기에 성경 어플 등이 발견되면 즉시 죽일 것이라는 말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독교 박해 감시단체인 릴리스 인터내셔널은 기독교인으로 확인된 이들은 누구나 신앙 때문에 살해될 수 있으며 가족에 의한 명예살인이나 배신을 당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